여러분 안녕하세요. 홍글리쉬 홍문기입니다. 오늘 같이 공부할 표현은요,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뒤로 미루다. 이 표현 우리가 많이 쓸 수 있겠죠. 네. 자, 역시 이 표현도요, 동사 kick, kick이라는 동사를 이용하고요. kick 포함해서 여섯 개 단어가 사용되어지는 표현입니다. 답 쉽지 않겠죠. 이거 맞추면 정말 엄청나신 겁니다. 그러나 도전이죠. 네, 3초 드립니다. 네, 정답은요, kick the can down the road. Kick the can. 이때 can은 깡통이죠. 캔 맥주 할 때. 네, kick the can. 그러니까 그 캔 깡통을 발로 차는 겁니다. Down the road. 길 아래쪽으로 그 캔을 갖다 깡통을 차버린 겁니다. 이게 왜 그러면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뒤로 미루다의 뜻이냐? 이 깡통, 그 쓰레기가 있으면 그걸 주워서 쓰레기통에 버려야겠죠. 근데 그냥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차버리는 거죠. 그럼 결국은 그 쓰레기는 계속해서 굴러다니는 거죠. 해결되지 않고. 그죠? 그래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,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미루는 것이 바로 kick the can down the road라는 얘기죠. 말 되죠? 네. 다시 한번 뭐라고요? Kick the can down the road. 한 번 더요. 뭐라고요? Kick the can down the road. 마지막 한 번 더 뭐라고요? 네. Kick the can down the road. 이것도 암기됐죠? 6개의 단어고 꽤 길지만 그냥 암기됐죠? 다시 뭐라고요? 네. Kick the can down the road. 네. 수고하셨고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